부끄럽지만 연구소의 재건을 위해서라면 내가 아니라 이 팻말을 보세요.
아! 은색 카드의 제작에 성공하셨군요. 그걸 이용하시면 토벌 프로그램에 입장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다른 분이 입장해 계신 상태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알겠어요.
이슬비 복귀했습니다.
네가 들어가 있었군. 뭐, 수고했어.
이세하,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? 별일이네. 네가 기다리면서 게임을 안 하다니.
지금은 좀 기분이 아니어서 말이야.
설마 내가 이런 지시를 내리게 될 줄은 몰랐지만 리더로서 지시할게, 이세하. 짬을 내서 잠깐 게임이라도 해.
뭐라고?
왜 그렇게 당황하는 거야? 내가 뭐 이상한 말이라도 했어?
했어! 했다고! 설마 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다니. 대체 무슨 바람이 분 거야?
네가 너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러는 거야. 상황이 이러다 보니 스트레스도 상당하겠지. 그럴 때일수록 적절한 수단을 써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중요해. 그러니까 게임을 하라는 거야. 네 경우에는 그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최고의 수단일 테니까.
너 날 걱정해주는 거야?
당연하지. 넌 같은 검은양 팀의 멤버니까.
신경 써줘서 고마워. 하지만 역시 지금은 안 할게. 지금은 게임보다도 하고 싶은 게 생겼으니까. 검은 양 팀과 함께 적들을 물리치는 것. 지금 난 그것만 생각하고 싶어.
하지 말라고 할 땐 죽어라고 하더니 하라고 할 땐 또 안 하는구나. 하여간에 넌 문제아라니까.
미안하다, 문제아라.
<laughs> 알면 다행이고. 잘 부탁할게, 세하야. 같이 적들을 물리치자.
그래, 잘 부탁할게, 리더. 검은 양 팀의 힘 보여주자고!
대박 찬스예요!
아마도.